여러분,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요, 이 히브리인 백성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특단의 조치가 떨어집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나일강에 집어 던지라는 거죠. 여러분, 이 나일강은요, 이집트를 길게 흐르는 강이죠. 악어가 살아요. 나일 악어는 대형 악어입니다. 아프리카의 여러 종류의 악어들이 이 소위 나일 악어에게 비빌 수가 없어요. 덩치도 공격성도 대단하다고 합니다. 다른 악어들은 이 나일 악어가 있으면 접근을 못해요. 그런데 그 악어가 득실거리는 그 강에 갓난쟁이들을, 남자애들을 다 집어 던지라는 거예요. 너무 잔인한 명령인 거죠. 익사해서 죽거나 죽어도 악어의 밥이 되거나 시체를 찾을 방법조차 없는 너무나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여러분, 이집트는요, 당시 투표로 대통령을 뽑는 그런 민주주의 방식이 절대 아니죠. 뭐 왕의 명령이 마음에 안 든다고 뭐 탄핵시키고 이럴 수가 없습니다. 시비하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는요, 태양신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바로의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열 달을 소중하게 품은 아기가요, 아들이면 죽이라는 그 바로의 명령 앞에 아무도 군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대항할 수 없습니다. 아기를 죽이지 않으면, 남자아이를 죽이지 않으면, 나일강에 던지지 않으면 이 신의 명령을 거스렸기 때문에 나와 남은 내 가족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요, 모두가 눈물을 머금고 이 아기들을 집어 던지는 거예요. 악어가 들끓는 이 나일강에. 여러분, 출산을 하면요, 젖이 돌아요. 호르몬이 그래서. 근데 아리, 아기를 내다 버리죠. 여러분, 아기가 젖을 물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 젖은 알아서 멈추지 않아요. 가슴이 딱딱해지면 돌덩이가 됩니다. 여러분, 젖몸살이 옵니다. 그, 그 먹을 아기가 없이 그 젖몸살 난 그 엄마가, 그 남편이 여러분 얼마나 그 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아이를 생각하며 울었을까요? 아기를 버렸다고 하루아침에 그 아이가 기억이 안 날까요? 열 달을 배에 품고 그렇게 목숨 걸고 낳았는데, 여러분, 엄청난 민족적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그때요, 레위 지파의 아므람과 요게벳이 셋째를 낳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사실 죽을 목숨이었습니다. 죽음이 예정된 목숨이었습니다. 당시에 미드라시에 따르면 첫째가 미리암이고 둘째가 아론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미리암은 한 열네 살, 열다섯 살 정도 됐을 거로 추측합니다. 석 달을 숨겼어요. 백 일 가까이를 숨겼습니다. 그리고 아기의 울음소리가 점점 커졌겠죠. 주변에서 감시도 하고 이게 자기가 숨길 수 있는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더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갈대로 상자를 만들고 뚜껑을 만들고 역청을 캐와서 바르고 산에 올라가 나무진을 따와서 그거를 불에 녹이면요, 페인트처럼 돼요. 그거를 겹겹이 발라서 방수 처리를 하는 거죠. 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그렇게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해서 탄탄한 물이 새지 않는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거기에 아이를 넣어 뚜껑을 닫아서, 닫아서 그렇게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가 창세기에 노아의 방주가 나오죠. 그 노아의 방주가 이 원어로 테바라는 단어를 쓴대요.
근데 성경에 테바가 딱 두 군데 나와요. 노아의 방주에 나오고 이 갈대 상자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 갈대 상자를 뭔가 지칭하기가 진짜 애매한 거예요. 뭐라 말할 수 없는 이 작은 방수 처리가 된 작은 배도 아닌 것이 뚜껑이 있고 이 뭐라 말할 수 없는 이거를 테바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요, 이거를요 안전하게 이게 떠나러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이걸 만들고 나머지는 그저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맡기는 거죠. 그렇게 나일강에 띄어진 이 갈대 상자를 미리암이 쳐다보고 나일강에서 목욕하던 바로의 딸에게 발견되고, 그래서 바로의 딸이 갈대 상자를 딱 건지니까 애니메이션 같은 데 보면 애기가 또 빵긋 웃어요. 그때 이렇게 타이밍 딱 맞춰서. 그러니까 이제 긍휼한 마음이 들어서 히브리인의 아기구나 하면서 내가 키우겠다 했을 때 미리암이 제가 유모를 불러올까요? 해서 그래 불러와라 해서 유모에게 젖먹이고 돈 줘서 키워서 그렇게 이제 애굽 왕궁으로 입양한 이런 스토리도 애니메이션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그 모세의 이야기인 거죠. 물에서 건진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근데 여러분, 이 놀라운 이 스토리, 이 이야기 중에 진짜 충격적인 한 가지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모세 생존의 비결입니다. 뭐냐면요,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을 보세요. 이 장 이 절에 보면 놀랍게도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을 숨겼답니다. 모세의 부모님이 애를 낳는데 애가 비범하게 생긴 거야. 잘생긴 거예요. 와, 여러분, 모든 남자아이들이 나일강에 빠져서 악어 밥이 되는 이때에 모세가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잘생겨서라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못생겨서 죽었나? 여러분, 하나님이 이 중심을 보신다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하나님이 외모 지상주의이십니까? 외모를 보시고 결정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윗도 잘생겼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런 것 같은 거지. 아, 하나님이 왜 나를 안 쓰시는지 알겠다 싶은. 아, 왜 하나님 어, 중심을 보신다고 했는데 왜 성경의 주요한 인물들은 왜 얼굴이 다 걸출하냐는 거예요. 이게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미모가 특별해서 살아남은. 우리는 그때 태어났으면 어림없이 속으로 난 아니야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이, 난 살아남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와, 여러분, 이, 이 미모의 영광으로 살아남은 모세라는 거죠. 어젯밤에 우리가 이제 아기가 자길래 남편한테 아기한테 손 얹고 기도 좀 해라고 했더니 손을 딱 얹고 주여 미모의 영광을 취하게 하소서 <laughs> 이렇게 기도하더라고요. 미모의 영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는요, 외모는요 이제 생존을 위한 필수 수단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근데요, 아니, 모세가 잘생겨서 살아남았다는 게 너무 속상한 거죠. 와, 나라면 죽었을 텐데 이런 생각하면서 신약을 보면요, 사도행전이 나옵니다. 사도행전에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하시는 내용이 있거든요. 우리 같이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입니다.
스테반 집사님이요, 순교당하시기 전에 설교를 하실 때 모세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 이 우리가 방금 읽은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이 나와요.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와, 네네. 그의 아버지는? 네네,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여러분, 부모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웠는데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외모인 거예요. 와, 진짜 외모가 뛰어났을까요? 여러분, 신이 보기에도 아름다운 외모는 어떤 외모일까요? 여러분, 저는요, 저 북인도의 카슈미르 지역을 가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장동건이 밥 깔고 원빈이 농, 진짜 트럭에 타서 그, 그 일, 먼지 다 뒤집어쓰고 앉아있는데 이렇게 잘생길 수 있나 싶은 사람들이 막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외국인이어서 약간 가능했을 수 있는데 정말 가까이 앉아서 얼굴을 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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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감탄이 절로 나온 얼굴 저는 그때 북인도 카슈미르에서 처음 봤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날 대충 만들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laughs> 거기는 막 정교하게 막 오랫동안 빚었을 것 같은 나는 그냥 이렇게. 그래서 외국에서 현장 나가서 이렇게 현지인들 만나면 현지인들이 Your face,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Your face is so simple. <laughs> 너의 얼굴 매우 간단하다. <laughs> 얼굴이 눈이 작고 얼굴이 허옇고 이렇게 뭐가 없으니까 재팬 막 일본 사람이냐 하면서 얼굴이 매, 매우 심플하다 하는데 와, 이게 진짜로 하나님이 좀 오래 공들여 만든 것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열방을 가면 보는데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보기에 하나님이 보기에도 아름답고 부모가 보기에도 아름다운 정말 뛰어난 그 정도 외모가 됐기 때문에 모세가 살아남은 걸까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 천지에 못생긴 애기가 어디 있습니까? 아기들은 다 이쁩니다. 다른 사람 눈에는 안 그래도 부모 눈에는 적어도 그렇습니다. 고슴도치도 지 새끼는 예쁘다는 말이 있잖아요. 열 달 뱃속에 품고 있었는데 배 아파 낳은 자식이 안 이쁠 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물론 좀 커서 여러분 정도 돼서 막 그럼 부모님이 어우 속썩이고 이러면은 어유 막 왼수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갓난쟁이 피덩이 아기가 안 예쁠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너무 예쁜 아기지만 이 애기 예쁜 것보다 뭐가 더 무서워요? 다른 엄마들은? 다른 아빠들은? 이 바로의 명령이 훨씬 무서워요. 세상 대세가 주는 명령이 훨씬 무서워서 나의 생존을 위해서 눈물 머금고 이 나일강의 예쁜 아이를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로부터 시작된 생명도 외면하게 하는 것이 세상 대세의 명령입니다. 근데 여러분, 무엇이 모세를 살아남게 했어요? 아므람과 요게벳, 이 모세의 엄마 아빠는 뭐가 달랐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부모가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여러분, 이 모세의 부모님은요, 하나님의 시선과 동일한 시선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보는 것과 동일한 관점으로 이 아이를 바라봤습니다. 단지 부모의 시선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작은 생명을 바라봤기에 이 아이를 지키려는 노력이 가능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삼 개월 난 아기가 뭐가 잘났다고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했을까요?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삼 개월 된 아기가?
허리에 힘도 없어서 앉지도 못해요. 하나님은 모세를 왜 선택했을까요? 이 생명을 향한 집요함을 가진, 이 하나님의 시선을 가진 부모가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선택받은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 리더십이 누구예요? 모세, 아론, 미리암, 삼남매예요. 여러분, 각 집안에서 리더십을 한 명 한 명씩 일으킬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여러 집안에서 한 사람씩이 아니라 한 집안에서 삼남매였을까요? 여러분, 이 삼남매의 탁월함은 이 부모의 가르침에서 왔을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이 부모로부터 출애굽 리더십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그 부모도 많은 걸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갈대 상자 하나 만들어 놓고 진흙이랑 역청이랑 막 온갖 방수 처리할 수 있는 대로 다 해서요, 강가 부두에 놓았습니다. 겨우 삼 개월이 맥시멈이었어요. 삼 개월 이상을 버틸 힘도 없었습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는 곳을 노리고 했든 모르고 그랬든 악어가 들끓고 급류가 휘몰아치는 범람의 강 중에 비교적 안전한 곳을 찾았을 거예요. 많은 걸 할 수 있진 않았지만 삼 개월 최선을 다해 버텼고 더 이상 버티지 못하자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놓았습니다. 그게 이 부모의 최선이었어요. 근데 이 부모가 할 수 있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끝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이 생명을 돌보는 것의 끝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구원이 예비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항상 사람을 준비하는 걸 봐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으실 때 하나님의 시선을 가진 자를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요, 때로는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긴 합니다. 근데 하다 보면요, 안 될 때가 있어요. 도전이 안 되는 순간들이 옵니다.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막 분투했는데요, 노력했는데요, 잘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는 순간들이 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것은요, 우리의 최선의 끝에서 하나님의 최선이 시작될 거라는 믿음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부터 아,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 세상을 믿음으로 도저히 살 수 없어. 적당히 타협하고 지혜롭게 살아야지. 어쩔 수 없어 이건이라고 말한다면요, 하나님도 어쩔 수 없으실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는 말씀대로 살아보고는 싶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말씀대로 살기 위해 내가 분투해 보겠습니다. 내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다면 그 내, 내 노력이 겨우 삼 개월치라 할지라도, 내 노력이 굉장히 어떤 한계가 있는 노력이라 할지라도 내 노력의 끝에서 하나님의 개입이 시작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어떤 단어로 이 시대를 정의할 수 있지만 요즘 이렇게 굉장히 많은 중요한 키워드 주, 중에 하나는요, 혐오입니다. 여러분, 세대 간에 혐오하는 단어들이요, 수없이 양산됩니다. 여러분, 기성세대들은요, 청소년을 비아냥거리고 혐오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 대들을 뭐라고 불러요?
십 대들이 쓰는 말들을, 유행어들을 급식체라고 부르고요. 학생들을 급식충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이병이라는 단어를 써요. 청소년 집단 자체를 병리화해버립니다. 여러분, 사춘기가 오는 시기인데 그 시기를 그냥 중이병으로 낙인 찍어서요. 그 행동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소통할 필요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냥 중이병이니까 의뢰 그러겠지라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 연령층 그 급식충보다 낮은 세대는요, 우리가 잼민이라고 부릅니다. 비난하고, 그리고 청소년들은요, 부모 세대를 혐오하는 단어를 사용해요. 욕설에요, 애미를 넣습니다. 그리고 패드립을 하죠. 또 부모나 어른을 욕설하고 비하하는 소재로 가볍게 사용합니다. 그리고 청년 세대는요, 노인 세대를 혐오합니다. 틀딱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틀니를 써서. 그래서 노인들의 어떤 정신적인 신체적인 결함을 조롱하고 꼰대라고 하면서요, 비난합니다. 여러분, 이 세대 갈등의 단어들이 많이 있고 이뿐만 아니라 성별 갈등의 단어들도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 선거 결과, 대통령 선거나 뭐 총선이나 결과에 따라서 이 이십 대, 삼십 대 어떤 결과에 따라서 보통은 선거 결과가 뭐 진보냐 보수냐 혹은 뭐 이렇게 영남이냐 호남이냐 어떤 지역적 차이로 선거 결과가 많이 달라졌었는데 이 최근에는 성별에 따라서 이 투표 결과가 달라지는 모양들이 생기면서 서로 뭐 이대남 이대녀 하면서 서로 이렇게 비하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성별 갈라치기나 갈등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 집단을 혐오하기도 합니다. 뭐 처음에는 민폐 행위를 하는 그런 어떤 일부 맘, 엄마들을 향해서 맘충이라고 불렀는데 그 단어들이 점점 범위가 넓어져 사용되면서 이게 많은 그냥 일괄적으로 지칭하는 단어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뭐 장애인이나 또 특정 종교에 대한 혐오나 여러 다양한 혐오들이 양산되는 사회 속에서 우리는 차별과 혐오를 어쩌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삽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세대가 세대를, 성별이 성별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약육강식의 세계인 그 자연계에서도요, 고래들이 서로를, 아픈 자들을 돌보고 또 그물에 걸린 동료를 구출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그 그물을 뜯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생명을 경히 여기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시선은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생명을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한 생명을 얼마나 아끼고 소중히 여기시는지 이 모세의 부모가 가졌던 시선을 우리가 동일하게 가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엘서 이 장을 보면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아는 말씀이 있어요. 그 후에 내가 성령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며 청년들은, 너희 노인들은 꿈을 꾸고 청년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내가 남녀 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줄 것이다. 여러분, 요엘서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세대를 향해서 남녀노소 이런 어떤 모든 것들을, 모든 자들을 향해서요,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의 말은요, 사실 굉장히 신뢰하기 어려워요.
이 어제 저희 딸이 그 말을 말이 좀 느린 친구거든. 말이 좀 느린 아이라서 문장을 이렇게 창조해서 말하는 걸 잘 못해요. 근데 어제 와서는 이렇게 어린이집 오랜만에 갔는데 오늘 친구들 다 왔어? 라고 물어보니까 진우가 아파서 안 왔어 라고 안 알려준 문장을 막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너무 기특해서 막 진우가 아파서 안 왔어 했는데 어린이집에서 사진 보내준 거 보니까 왔더라고요. <laughs> 진우가 있어. 그래서 <laughs> 믿을 수 없는 거죠. <laughs> 진우가 안 왔다고 말을. 근데 여러분, 어린아이들은요 조금 더 커도요 상상과 현실을 사실 구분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요 어린아이들의 말이 증거로 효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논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관적 진술이 있으면 어린아이들의 증언도 효력이 있다라고 말하지만 그것조차 경우에 따라 다르고 사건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근데요 이 아이들, 이 말을 믿을 수 없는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들이요, 이 말을 믿지 못한 이 어린아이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노인들은요 꿈을 꿀 수 없는 세대입니다. 그냥 적당히 안전하고 편안한 노후가 그냥 이 인생의 소망인 경우가 많습니다. 노인들이 꿈꿔서 막 비전에 차서 얘기하면요 많은 사람들은 아, 노망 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런 노인들이요 하나님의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청년들은요 현실에 치여서 바쁘게 살아가는 세대입니다. 근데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비전과 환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남자 여자 신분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거라는 약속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노년을 바라봐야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꿀 세대구나라고 우리가 노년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어떤 시선으로 자녀 세대를 바라봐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을 세대구나라고 바라봐야 합니다. 청년들은요 우리 스스로가 좌꿈이 좌절되고 낭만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환상을 볼 세대다라고 우리가 스스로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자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종종 세상이 너무 힘들다고 말합니다. 왜 힘들까요? 여러분, 여러분은요 누구의 평가에 민감하십니까? 어떤 평가를, 여러분 우리 직장 상사의 평가, 주변 지인들의 평가, 누구의 평가에 우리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민감하게 하죠? 여러분, 이 니체는요 노예를 평가할 수 있는 사람은 주인뿐이다. 주인이 잘했다고 칭찬하면 기뻐하고 못했다 지적하면 슬퍼한다라고 말하면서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평가에 민감한 것은 노예 근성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평가에 민감하시고 두려우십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뭐라고 할까? 내가 여기서 말씀 지킨다고 하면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럴까? 내가 신앙 때문에 이거 거절한다 그러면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할까? 내가 이 사람 전도하고 싶은데 전도하면 이 사람 나한테 뭐라고 할까? 사람들이 수군거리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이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요 하나님이 맡기신 많은 것들을 내팽개치곤 합니다.
세상에서 낮은 평가를 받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그분의 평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은 사실 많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평가에 민감하다면 하나님의 종이고 세상의 평가에 민감하다면 우리는 세상의 종이 됩니다. 성경은요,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냐라고 합니다. 로마서에. 여러분, 우리가 아, 내 삶은 내가 스스로 결정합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내 삶의 많은 중요한 요인들을 결정하는 기준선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결정을 하죠? 내 타락한 육체가 원하는 대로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결정하는 순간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세상이 요구하는 가치관과 기준대로 결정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말씀이 원하는 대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결정할 때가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 얻은 그리스도인이지만 아직 우리가 세상의 종노릇할 때가 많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지만 우리가 여전히 그 법 아래에 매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지만 도저히 내려놓을 수가 없어서 다 지고 예배를 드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출애굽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노예된 삶에 사실은 만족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는 바뀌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엑소더스 시즌의 초반입니다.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의 종노릇하고 세상의 평가에 신경 써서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 어쩔 수가 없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 순간 타협하지 않으면 내가 이 평가에서 밀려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스스로 세상의 종노릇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의 노예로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에 맞춰서 믿음을 타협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포기하지 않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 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시선을 주님의 시선으로 바꿔주십시오. 더 이상 세상이 바라보기 원하는 대로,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내가 내 시선을 타협하며 나의 생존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명령들, 하나님의 뜻들을 다 저버리는 자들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분투하는 삶을 살게 하십시오. 말씀대로 살기 어려운 삶이지만 내가 노력할 때 그 내 노력의 끝에서 하나님의 최선이 시작될 것을 믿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분투할 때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개입이 시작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 이상 세상의 종노릇하고 더 이상 세상에 매어 살게 하지 않게 하십시오. 세상의 평가에 두려워 떨지 않게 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붙잡고 주님 안으로, 주님 원하시는 곳으로 나아가게 하십시오. 우리 이 시간 그렇게 기도함으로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사랑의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포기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평가가 두려워서, 하나님 세상의 기준에 맞추기가 버거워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을 포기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맡기신 일들을 내팽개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내 나태함과 내 게으름에 타협함으로, 내 육체에 내가 굴복함으로, 나의 옛사람과 옛자아에 나를 내어줌으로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죄의 종노릇하는 자들이 아니요 우리가 의의 종되어 하나님 하나님의 종되어 사는 삶, 자녀의 자유를 누리는 삶 우리가 살게 하십시오. 예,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게 하십시오. 하나님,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혐오와 갈등 가운데 나를 그대로 내어주어 이 세상이 원하는 문화에 맞춰 내가 살아가지 아니하며 하나님, 내가 주님 주신 거룩한 말씀의 기준을 지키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분투할 때 하나님 당신의 도움의 손길이 시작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일하시기 위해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 일하시기 위해 준비시키는 그 사람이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눈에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의에게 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의에게 종으로 되어져 거룩함에 이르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며 세상 가운데 고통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말씀 따라 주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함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주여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여 일하여 주십시오. 예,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으로 영혼을 바라보기를 포기하지 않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기 힘든 시대라고 하지만 우리가 조금 버텨보겠습니다. 말씀을 이루기 어려운 시대라고 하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조금 더 노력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 위에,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최선을 향해 버텼을 때 하나님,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시작되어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이 예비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선을 허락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